영양의학 전문 진료센터 원장 황 Ambrosio. 아, 오늘은 남성들의 해결해야 될 문제, 정력 그리고 전립선 비대증, 우리 어떻게 관리해야 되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어, 남성의 사춘기가 오면은 테스토스테론, 그러니까 남성 호르몬이 몸에서 발산이 돼서 변성기가 오고 또 골격이 달라지고 또 성기능의 발전이 와서 남성화 됩니다. 그런데 삼십 대가 되면서 이 테스토스테론의 남성 호르몬이 일 내지 이 퍼센트씩 서서히 감소가 됩니다. 이미 말씀드렸듯이 여성의 에스트로겐 분비가 줄어드는 데 비해서 어, 남성의 테스토스테론은 이렇게 달라져요. 이렇게. 그래서 일 내지 이 퍼센트씩 삼십 대부터 해가지고 어떤 분들은 뭐 칠십, 팔십 대까지도 이제 이 호르몬이 조금씩 이제 생성이 돼서 권장해서 뭐 깍꿍 늦동이를 낳는 경우도 이제 많이 있는데, 한 사십오 세에서 오십 대 정도, 어, 칠, 팔이 오십육, 특별히 한 오십 대 중반이 되게 되면은 이 테스토스테론의 농도가, 혈중 농도가 내려가게 돼요. 그러면은 남자가 좀 소심해지고, 어, 그리고 짜증이 나고, 또 건망증이 나고, 그리고 자꾸 체모가 빠져요. 그 다음에 이제 관절통이 오고, 어, 의욕이 상실하고, 그런과 동시에 성욕도 감소가 되고, 발기부전도 되고, 그리고 이제 성인 질환이 오게 되면 당뇨, 고혈압, 만성 피로가 오고, 짜증도 내고, 또 그전엔 마음이 너그러웠던 그 마음이 이제 옹졸해지고 이해도 좀 적게 되고, 그래서, 어, 객관적으로 나타나는 거는 이런, 어, 본인이 알게 모르게 나타나는 이런 현상도 있고, 또 본인 스스로는 의욕 부족도 있고, 그 병원에 가서 이제 검사를 하면은 테스토스테론, 남자의, 남성의 호르몬이 삼 점 오 나노그램 일 밀리리터 이 아래로 떨어지게 돼요. 그러면은 이제 완전히 갱년기로 이제 진단이 나옵니다. 근데 이거는 의사들이 이렇게 진단을 하는 외형적인 우리 검증 진단하는 그런 그 방법이고, 이 내부에서 우리 몸은요, 아, 남성 기능이 떨어졌으니까, 아, 남성화 시켜야 되겠구나. 어, 이거 기능이 이 이하로 떨어지면 남성 기능이 이 근육, 어, 그 다음에 이 힘, 에너지, 비대에너지 떨어지니까, 야, 이걸 어떻게 좀, 어, 활성화 시켜서 우리가 떨어진 이 테스토스테론의 그 기능을 보충할 수가 없을까? 이런 그 기전이 발전되는 걸로 이제 연구들을 했습니다. 그래서 우리 이 영양소에 보면은 hydro, hydrogen, 그러니까 수소기, 이 수소가 붙은 게 많아요. Quinone, hydroquinone, 뭐 hydrogen, 뭐 hydro something, hydro testosterone, 이 수소기가 붙으면은 그 기능이 에, 몇 배가 됩니다. 그래서 이 테스토스테론에 hydro기가 붙어요. 그러면은 삼 점 내지 오 배, 안드로겐이라는 거를 더 한번 붙이게 되면은 뭐 이십 배 이렇게 남성화하는 그 작업을 인체 호르몬 기전이 하는 걸로 연구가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테스토스테론이 dehydrated 테스토스테론으로 되려면은 알파라는 어떤 그, 어, 기능이 거쳐요. 알파, 알파, 파이브 알파라고. 그래서 이 테스토스테론이 밑으로 내려와서 이제 이 dehydrated 그 테스토스테론으로 이제 바뀌어서, 어, 활성형이 우리 몸을 돌게 돼요. 그런데 이 활성형이 부착이 되는 데가 있어요. 어떤 그 학자들은 우리 몸에 에, 전립선과 머리에 부착이 된다, 이렇게 한 분들도 있는데, 저희가 경험치로 보면은 두 군데에 부착이 돼 있는 게 아니고 어떤 분은 머리에 부착이 돼요. 그, 저, 그, 어, 산소, 폐, 폐, 폐기물이. 그리고 어떤 분은 그 전립선, 전립선에, 에, 부착이 돼요.
무슨 얘기냐면은 나이가 많이 들었는데 머리숱이 까맣게 그대로 있어요. 까맣지 않고 많이 빠지지 않고 있어요. 그런 분들은 침체 이 하이드로, 하이드로테스토스테론이 전립선에 부착이 돼 있어요. 그래서 그런 분들은 전립선 비대증, 소변 분리, 그다음에 야뇨 이런 그 횟수가 엄청나게 잦아요. 그런데 이제 우리 같은 사람은 원체 원래적으로 어, 이 원형 탈모가 좀 있기 때문에 좀 구분하기가 어려운데, 머리숱이 많이 빠진 분들은 전립선 비대증이 상대적으로요 이 대 팔로 없어요. 그래서 어, 그 통계를 내보니까 양쪽에 어, 우리 남성 호르몬 테스토스테론의 이 구조입니다, 이게. 그런데 활성형으로 변형이 돼서 더 활발하게 기능을 높이기 위해서는 이 수소기가 하나가 더 붙어요. 그래서 이 활성형이 머리 쪽에 가서 침체가 되면은 머리가 빠져요. 이 활성형의 하이드로테스토스테론이 전립선에 붙게 되면은 전립선 비대증이 나오는 대신에 머리는 잘 안 빠져요. 그래서 우리가 외형으로 금방 진단을 할 때 연세가 들었는데 머리가 안 빠지신 분들은 통계적으로 아, 전립선 비대증이 더 많이 있구나, 아, 틀림없이 그렇게 나와요. 그리고 머리가 막 빠졌어요. 탈모 현상, 아, 원형 탈모 말고. 그러면은 전립선 비대증이 상대적으로 어, 한 이 대 팔로 그 역현상이 일어나고 있어요. 그러면은 우리의 지금 문제가 뭐냐? 이 정상적인 테스토스테론에서 이 하이드로기가 하나 더 붙어요. 여기는 수소가 세 개인데 여기 네 개가 됐는데, 이런 조그만 그 활성형의 수소가 하나 더 붙는다고 해서 무슨 큰 일이 있겠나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, 우리 몸에는 어마어마한 변화가 일어나게 되는 게 이런 원소들입니다. 원소는 작은 양 가지고도 큰 힘을 내는 게 원소예요. 우리 뭐 원자 폭탄, 수소 폭탄 이런 그 힘을, 마력을 가진 그런 그 원소들이 바로 이런 공중에 돌아다니는 원소들이에요. 그래서 지금 어, 관리를 하려면은 이 하나도 생긴 수소를 우선 끊어야 되겠죠. 그래서 원래의 모습대로 어, 돌아가야 됩니다. 그런데 이 끊는 엔자임을 가지고 있는 그 물질이 그 톱야자나무 쏘 팔메토예요. 근데 이 안에 에, lauric acid라고 물질이 있어요. 그 물질이 이 물질과 합해서 이걸 변형을 시켜버려요. 그래서 이게 떨어져 나가면은 다시 노멀 테스토스테론으로 돌아오는 걸로 어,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그렇게 이제 치료를 해줍니다. 그러면은 이 수기가 없어졌으니까 기능이 떨어져요. 그럼 다시 올려주려면은 어떤 작업을 해야 되느냐? 이 물질을 많이 생산하게 하는, 생성하게 하는, 그리고 어, 남성 호르몬을 많이 만들어 줄 수 있는 물질이 있는 음식을 보충을 시켜줘야 됩니다. 그 물질 보충을 시켜주는 게 이미 말씀드렸듯이 뭐 굴, 뭐 조개류 이런 그 타우린 단백질이 많은 물질을 우리 섭취를 해야 됩니다. 그런데 전 세계의 영양소나 이 물질들은 너무너무 많습니다. 그래서 남미에 가면은 뭐 여기 많이 아시는 분도 있겠지만 마카, 그 다음에 트리브러스 다 좋습니다. 그리고 여기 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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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뿌에마, 뿌에마 다 이 남미에서 나오는 겁니다. 그 다음에 이런 에, citric buckthorn 이런 것들이 많이 있어요. 그리고 이제 좀 더 강하게 하는 사람들은 그 직접적으로 이제 요힘비 같은 거를 쓰는 분들도 있는데 그런 거 안 쓰더라도 어, 우리는 이 영양 공급을 위해서 많은 물질들이 있습니다. 아까 말씀드린 그 브라질 너트 굉장히 좋습니다. 그리고 어, 어, 코코넛 이런 너트류 아주 좋아요. 그리고 우리 운동선수들이 볼 때는 해바라기씨 입에 넣고 이렇게 까 먹으면서 운동을 해요. 그거 남성 호르몬 만들어내는 거예요. 그래서 그 해바라기씨 먹으면서 야구 선수들도 야구하고 그 안에 있어요. 호두, 잣, 뭐, 뭐, 호박씨 다 좋습니다. 그런데 어떤 것이 더 함량이 많으냐? 이제 이런 그 함량 때문에 이제 뭐가 좋다, 뭐가 좋다 하는 영양학자들의 얘기가 많이 있습니다. 그런데 그 함량이 많은 음식들을 보면은 그 안에 이제 알기닌, 알라닌, 뭐 메칠알라닌 이런 알기닌 종류가 그 안에 많이 있는데 이 알기닌은 인슐린을 만들어내는 원료도 됩니다. 어디에 있느냐? 번데기. 번데기, 누에고치, 그 다음에 그 전부 영양 덩어리예요. 요즘에 저 어쪽 남쪽 지방에 갔더니 군봉이를 이렇게 영양식으로 드시는 분도 있는데 그 징그럽다고만 하면은 그건 벌레예요. 그런데 영양식으로 따지면은요, 이 누에고치와 못지않은 그런 그 영양 덩어리예요. 그래서 우리 당뇨를 고칠 때 우리 어르신들이 누에고치를 백강잡이라고 해가지고 그 잡신 그런 그 문헌이 있어요. 그래서 그 문헌대로 먹게 되면은 당뇨뿐만 아니라 여성들의 단백질, 또 남성들의 이런 테스토스테론, 모든 호르몬을 만들어내는 기초 영양들이 단백질이에요. 그래서 계속해서 단백질, 단백질 하고 제가 이제 말씀을 많이 드렸습니다. 그래서, 어, 쏘팔메토를 먹고, 그 다음에 이런 단백질 물질들 먹고, 그리고 혈액 보충제 먹고, 다섯 번 가는 분들이 뭐 두 번, 한 번, 한 번이야 대개 뭐 밤에 소변 보러 가는 그런 습관들이 있으니까. 그럼과 동시에 남성 호르몬을 만드는 원료니까 어, 정력도 돌아와요. 그러니까 뭐 구태여 인위적으로 만드는 그 정력제를 먹고서, 어, 하게 되면 이 인체에 무리가 와요. 왜 그러냐면 엔진이 세게 돌아갈 때 body가 그 엔진의 출력을 받아야 되는데 이 우리 몸에 나이가 들고 노화되면은 한계가 있어요. 그 출력을 못 받아요. 그래서, 어, 바이아그라를 많이 먹고 기진맥진해서 병원에 실려간 농구선수 있죠. 저 어디 라스베가스에서 죽는 줄 알았어요. 그러니까 그 출력을 몸이 감당할 만큼 우리가 공급을 해야 되는데 이미 말씀드렸듯이 과유불급, 야 이거 먹으면 세다 하니까 그 우리가 몸이 출력을 못 받는 거죠. 자동차가 엔진 출력이 센데 스피드가 과하게 달, 달, 달리면은 어디가 부러져도 부러져서 결국 폐차되는 거나 똑같은 그런 원리 생각하시고, 이 원리 잘 보시고 남성들 우리 건강하고 남자답게 오래오래 건강하게 살기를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